아니 발로는 근데 플레인데. 그치, 발로는 플레이일 수 있지. 응.
발로는 플랜데 뭐?
아?
뭐?
아니야. 아무것도.
뭐? 발로는 플랜데.
<laughs> 구독도 해주라. 여러분 누군지 아시죠? 봄수예요.
근데 나 배그 못하더라 어제 해보니까. 요새 발로만 해가지고.
발로?
발로 안 하니?
발로 재밌어?
발로? 아, 할 게 발로밖에 없어.
왜 발로밖에 없어?
배그 경쟁은 재미가 없어.
발로밖에 친구가 없어? 배그 경쟁은 왜 재미가 없어?
재미가 없다고.
아니 왜?
아, 재미가 없다고 그냥.
<laughs> 아니 왜?
아, 재미가 없다고 그냥.
<laughs> 왜 재미가 없는데? <laughs>
재미가 없어 그냥.
여러분 이해하세요. 봄수는 원래 화가 많아요.
아니 왜 자꾸 나 옛날 사람이래. 저 20대예요 아직.
<laughs> 아니 근데 발로는 5명 있어야 되잖아. 아, 모르는 사람들이랑 그냥 하는 건가? 탐방 가는구나 쟤네.
발로는 뭐 혼자 해도 되지?
어 그래? 그럼 말이 안 통하면 아, 너 어떻게 하는 줄은 알아?
발로를?
어.
뭐?
<laughs>
실화인가? 진심으로 물어보는 거 아니겠지? 장난이겠지?
아니
너 되게 재밌어졌다 못 본 사이에.
아니 그치. 할 수 있으니까 하는 거지. 그치, 그치.
나 FPS 너보다 많이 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네가 카르마 온라인을 알아? 네가 울프팀을 알아? 너 스페셜 포스 해봤어?
안 해봤어.
그니까.
아, 발로. <laughs> 옛날 사람이.
아, 그 옛날 게임은 맞긴 한데.
<laughs> 네가 그러니까 옛날 사람이지.
아, 그렇네.
<laughs>
되게 옛날 게임 말해버렸네. 카스 소스랑 그룹은 해봤어?
그게 뭔데? <laughs> 그게 뭔데, 씹덕. <laughs>
그래, 그래놓고서 무슨 발로를 할 줄 아냐고 나한테?
아니, 아, 그냥 궁금해서 <laughs> 물어본.
물론 내가 지금 발로 티어는 낮아. 지금 플레밖에 안 되긴 해.
오케이. 플레 높은 거 아니야?
플레는 낮은 거지.
플레 낮은 거야?
그럼 FPS 하는데 플레면 낮은 거지. 근데 이번 시즌 초월자 갈 거야.
아, 갈 거야? 언제?
이번 시즌!
<laughs> 화가 많으셔. 진정, 진정. 진정해봐. 아니, 발로는 근데 플레인데. 그치, 발로는 플레이일 수 있지. 응.
발로는 플레인데 뭐?
아?
뭐?
아니야. 아무것도.
뭐? 발로는 플레인데.
<laughs> 오토바이 뭐야? 아, 쟤네 다리다. 일로 오는 거 같은데?
어? 여기 오는 건 저격 아니냐?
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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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clears throat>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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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아, 갑자기 <laughs> 오토바이 소리라서 넌 줄 알았어. 어? 다시 돌아오는데? 어?
여기다?
어딨어? 핑 좀.
얘는 끝났고 다른 팀 하나 더 있다. 아, 너구나? 없어, 없어, 없어.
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 끝났어?
아.
얘네 뭐야?
모르겠는데? <laughs> 아, 여기 있다. 보인다. 여기 막루 밑에?
잠깐만, 좀 더 붙을게.
어, 더 붙어야 돼.
근데 왼쪽에서 쏘니까 왼쪽으로 붙어야겠다. 어, 막루 저거 죽일 수 있으면 좋은데.
죽였어?
어, 나이스. 아, 뭐야. 아, 나 에이스에 4배가 껴져 있네?
이 봄수 이거. <laughs> 괜히 데리고 왔어요?
아, 제가 있으면 사실 난이도가 더 올라가는 거긴 해. 인정을 안 해줄 이유가 없어.
죽였어? 4kill! 4만원! 나이스! <laughs> 잠깐만!
오!
잠깐만, 나이스!
야, 진짜 이거 내가 다 밀어준 거 알지?
<laughs>
내가 다 양념 쳐준 거 알지?
뭐? <laughs> 뭐? <laughs> 봄수 걸렸어?
아니, 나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저 앞에 있다. 저기. 저기 거중기 옆에.
아, 오케이.
쏴.
세 대. 두 대인가?
나이스.
죽일 수 있으면 죽여도 돼?
난 안 죽여.
아니야.
10,000원이잖아.
두 명이잖아.
아, 오케이. 빠지는 건 따로 안 보였는데? 나이스!
나이스! 맛있다!
아, 여기서 개 싸웠네, 애들. 엄청 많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솔직히 나한테 한 2만 원은 줘야 된다.
<laughs>
아, 진짜로.
치킨 먹으면 생각해볼게.
오케이.
오케이.
아, 그냥 치킨 먹고, 아니, 치킨 먹고 이거 그냥 성공 눌러버려.
명분 생겼다. 어. 어. <laughs>
그냥 아까 치킨 먹었다고 왜 못 보셨냐고.
다시 보기 남는다고. <laughs>
아, 맞다. 오늘 다시 보기 없다 그래. 오늘 그 주소 노출됐었다 그래.
야, 주인장 오셨대, 오셨대.
아, 오셨어? 아, 어디 오셨어?
<laughs> 야, 사장님 오셨대. <laughs>
아, 제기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저희 듀오 아닙니다. 저희 자연빵입니다.
아, 개웃겨. 어, 위에 사람 있다. 우리 위 능선? 내 앞에 있어?
어, 확인.
봄수야?
붙었다. 쟤 나 봤어?
아! 오른쪽에 SR이 계시네요? SR 했다? 여기 핑 쪽이야?
확인. SR은 기절.
어? SR 죽었어?
기절. 오른쪽 위에 있는 애 죽였고 여기 돌에 있는 애 남아있어.
아, 오케이. 연막 누구지? 쟨가? 친구인가? 아, 친구가 다른 팀이구나, 이거.
아예 다른 팀인데? 그냥 확kill 칠게.
아, 확인.
확kill 못 쳤어?
어, 그래?
불가능했어.
<laughs> 오케이.
뒤에도 있다 우리?
살짝 위험한데? 뒤에 있는 거 멀리 있는 거지? 바로 앞에 있는 거 아니지?
좀 멀어.
그러면 우리 돌자, 위쪽으로.
좀 멀어. 여기 앞에 있다.
앞에.
여기. 쏴, 쏴, 쏴. 죽여, 저거, 죽여, 저거 죽여, 죽여, 죽여!
쏴, 쏴, 쏴. 안 보여, 안 보여. 나무 때문에 안 보여.
죽여, 죽여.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나무 때문에 안 보여.
아이씨! 죽여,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봄수 뭐해?
저 왜 저래? 저 핑 왜 저래? 뭐야?
몰라.
또 있어. 쟤 말고도 또 있었어?
아, 근데 봄수 우리 가야 돼?
알아!
오, 저 하네요, 선생님.
쏜다.
야, 야?
오른쪽에서 쏜 거.
어, 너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뒤에서 쏜다. 아니야, 뒤에서도 쏴.
뒤가 어디야?
네가 한 명 죽였던데.
아, 저기? 괜찮.
가. 날 버려.
뒤로 가!
날 버려.
핫! 일단 피부터 먹어.
저기 자기장 안에서 오는 애 하나 있거든? 근데 우리 쪽으로는 못 봐.
아, 오케이.
앞쪽으로 쭉 간다. 그럼 가자.
슈베, 슈.
이런 씨!
어? 뭐야, 이거? 말도 안 되는데?
죽여. 가, 가, 그냥 가, 그냥.
아니야, 아니야. 우리 같이 가야 돼.
아니야, 가!
근데 쟤 SR 잘 쏜다. 어, 사람 있는데, 앞에?
아니, 일어나자마자 맞았어. 나이스.
6만원! 6만원! 엎드려.
2번 핑에서 오는 거지.
이렇게 파마스가 있네? 아, 이거 치킨 먹어야 되는데.
치킨이 저기 뒤에 하나 있고 여기 앞에 하나 있고.
여기 능선 뒤에 있고.
응.
근데 이거
아, 봄수 죽어가지고. 봄수가 죽었어요, 여러분.
네가 그 멀리 있는 애 말고 앞에 있는 애 쏘면은 이길 것 같은데?
<laughs>
너 중간에 낀 애 한 명만 죽여도 이길 것 같은데? 게임?
아, 여기 둘이네? 여기 둘이고. 아! 어? 쟨 남았는데? 그럼 얘네 남은 건데?
그 밑으로 간 애 한 명 남은 거임 딱. 1대1.
나 근데 여기 왜 가?
그러게?
죽이려고 가는 거나? 어, 이거 친구 아래쪽으로 돌았을 것 같은데?
푸시는 안 할 것 같은데? 걘 죽었어 시체는.
어?
응, 여기가 훨씬 나은데 자리?
어.
자기장만 이쪽으로 튀어라. 어, 나쁘지 않아.
연막 핀다. 아이, 둥아? 부스스네? 아, 이거 부스스면 조금 곤란한데?
수류탄 없어?
없어. 아!
아!
나 이거를!